이제 대한민국국의 고질적인 의회권력 문제를 동료 시민들이 깨부술 때 우리나라는 국민의 의식에 비해 현저하게 능률이 낮은 국회 수준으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국제적으로도 매우
뒤떨어져 있다고 봅니다. 당장 우리 서민들의 삶에 전혀 도움이 주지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한동훈의 동료 시민들과 함께라는 말이 좀 더 친숙한 우리나라가 되었으면 하면서 그간의 소외들을 풀어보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위대한 유산을, 즉 인적자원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어느 때부터인가 상대방을 악으로 없어져야 할 대상으로 보는 풍토가 생겼습니다. 그 주된 원인을 만들고 있는 곳이 정치판 대한민국 의회라고 저는 단언합니다. 국회의원의 특권 날치기 통과, 다수당의 횡포는 우리나라 뉴스에서 줄곧 등장하는 단어들이죠. 현재도 의회 권력을 야당이 독점을 하니 정상적인 법안을 만들고 심사하는 곳이 아니라 자기들의 입맛에 맞는 법을 만들어 통과를 시킵니다. 최소한의 선진국 의회라면 여야가 합의로 법안은 만들어져야 다툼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벌써 제헌의회부터 의회 민주주의가 70여 년이 넘고 있는데요. 아직도 지역 지배주의가 팽배하고 특정 학교나 공직자들이 의회 권력을 선점하는 것은 모두가 평등한 자유민주주의를 매우 위협하고 있는 현실이라 하겠습니다. 현재의 여야 구도를 우리 시민들 입장에서 보면 새 정부가 들어섰는데도 불구하고 야당에서 법안 통과에 일절 협조를 안 하고 검찰 독재 공화국이라고 비난만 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헌데 이런 상황을 여당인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러한 문제를 전혀 돌파할 능력이 없고 오히려 현실에 안주하고 있습니다. 하긴 자기 당 대통령을 탄핵한 무지렁뱅이들이니 뭐라 하겠습니까? 심지어 야당에도 검찰 법관 출신들이 버젓이 있는데 내로남불도 참 이 정도면 답이 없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은 여도 야도 모두 개혁의 대상이라고 이야기하며 보다 혁신적인 사람들이 의회 개혁을 해야만이 우리나라가 잘 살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때에 한동훈이라는 인물이 연예인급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시민들이 이 진절머리 나는 정치판을 개혁해달라고 환호를 하는 것입니다. 여튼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정치판이 일대 개혁이 되었으면 합니다. 진절머리 나는 생떼 데모꾼들 기업들로부터 정치자금을 우격다짐으로 받아먹는 모래배들은 퇴출이 답입니다. 이러한 부정비리를 척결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정치권이 맑아져야 합니다.
일부에서는 정치 구조적 모순을 얘기하지만 이미 우리나라는 70여 년에 이르는 의회 민주주의 실험을 마쳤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정치 구조는 소선거구제입니다. 또한 대통령 단임제입니다. 그간 우리나라도 양당제를 해보았고 내각제도 해보았는데 더 타락하고 무질서한 환경이 조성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실정에서는 소선거구제가 그나마 합리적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처럼 지리적 특성이 지구상에는 없다는 게 현실 아닙니까? 우리는 북한과 휴전선을 경계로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특수 상황을 무시한 채 공산주의를 이상적으로 보고 연방제니 의원 내각제를 하자는 것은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훼손하려는 의도라 보기에 강력한 대통령제가 필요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헌데 아직도 일부에서는 자유를 자신들의 권력을 쟁취하기 위한 도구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그에 따른 의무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선거구제는 소선거구제인데 야당에 의해 위성정당제가 시행되고 있는 매우 이상한 꼼수 선거제가 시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소선거구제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보완하기 위해 우리나라는 비례대표제를 도입하고 있는데요. 지난 선거 때 꼼수로 비례위성정당이 도입되어 여야가 나눠먹기 식으로 선거제도를 누더기로 만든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할 일을 안 하고 권력에만 매몰되어 있는 국회의원 수를 줄이고 9명이나 되는 보좌관 수를 23명으로 줄이라는 강력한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국회의원 1인당 연간 세비가 1억 5천 여기에 9명의 보좌관 월급까지 국가 세금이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세금은 우리 기업 발전의 밑거름이 되어야 하는데 욕심 많은 돼지들이 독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동훈 국민의힘 위원장이 국회의원 수를 250명으로 줄이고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을 없애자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거대 야당은 일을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나서서 관철을 하게끔 국회의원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들은 우리들 앞에서 공복이 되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또 어느 지역에선 국회의원을 대대손손 세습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청렴하게 맡은 직분을 수행해서 지역 발전과 국익에 도움이 된다면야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하지만 고인물은 썩게 마련입니다. 국회의원 4년하면 최소 몇억 이상의 재산이 불어나 있습니다. 우리들 서민들은 죽어라고 뛰어봐야 매년 허덕이고 있는데 반해 우리의 공복을 자처한 자들은 온갖 혜택을 누리면서 자산까지 축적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모든 나라를 보면 공산 독재를 하는 나라를 제외하고는 좌, 우, 진보, 보수가 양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진보가 없습니다. 진보라 하면 현재의 사회 구조를 보다 빨리 바꾸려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야당은 국민들을 위한 이익을 대변하기보다는 자신들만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집단으로 보입니다. 사회 곳곳에 뿌리 내려있는 불합리한 것들을 앞장서서 바꿔나가는 자들이 진보라고 보는데요. 현재의 우리나라 야당을 보면 386, 486, 586으로 거대한 집단이 형성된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가장 문제가 있는 거대 집단이언론입니다. 지난 탄핵 때 그리고 광우병 사태 때 일사불란하게 한쪽에서 여론을 호도하고 조작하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시급한 문제는 의회 권력과 함께 조직화된 대한민국 언론입니다. 그나마 완전 편향되었던 KBS가 정상적으로 보도를 하고 있다는데 안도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들은 동료 시민들이어야 한다고 봅니다. 열심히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성실하게 하는 사람을 인정하는 사회여야 한다고 봅니다. 정치꾼들처럼 모략과 조작 위선이 가득 찬 사회는 그야말로 동물농장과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내 어린 시절에 그때는 모두가 잘 살아보겠다고 혼연일체가 되었었습니다. 아침이면 새마을 노래가 마을에 울려 퍼져서 마을 공동체를 이루고 살았었습니다. 그러한 결과 오늘날 우리는 보릿고개를 잊어버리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수우파는 우리 선조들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좋은 것은 더욱더 발전시켜야 합니다. 모쪼록 우리의 아이들 이 나라의 주인공이 되었을 때는 지금보다 더 멋진 우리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